Ladies and gentlemen, we have just landed at Jeju International Airport. We hope you enjoy your stay in Jeju. Thank you.
I wanted to know what it's like to drive down Sunset Boulevard with you.
지금 제주도를 아마 작년쯤 갔었거든요. 작년 겨울에 갔었는데 그때 먹었던 김영호라이라는 횟집이 있는데 와 진짜 그게 제 인생 횟집이거든요. 맛이 안 바뀌었으면 좋겠다. 저희가 원래 가성비 여행이니까 렌트도 안 하려고 했거든요. 아 근데 진짜 진지하게 그 택시비가 더 나올 것 같은 거예요. 그러면 또 가는 김에 빈티지샵도 좀 가봐야 되고 바다 수영도 하고 이러는데 택시 타고 다니면 너무 귀찮잖아요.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는 사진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좀 마음 편하게 갔다 오자는 느낌으로 추리닝 입고 가요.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. 어딜 가나 사진이 목적이었는데.
떠날 거야, 떠날 거야, 떠날 거야.
자, 짐을 여기 미니미니 캐리어에 쌌고요. 이렇게 귀요미 미니미니 캐리어. 이거 이번에 제가 교보문고 가서 사온 공책이거든요. 이거 너무 예쁘죠? 제 비밀의 노트인데 약간 일기 느낌으로 쓰고 있어요. 그다음에 셀린느 선글라스는 차에 가서 챙겨야 돼서 이거 셀린느 그냥 안경집 챙겼고, 이거 저희 커플티예요. <laughs> 커플 잘 못 챙겼어.
진짜 금시초문인데.
이거는 제가 돈키호테 가서 다른 분 주려고 샀던 건데 그냥 양지우 기부해가지고 양지우랑 커플티예요. 아, 양지우 제 동생이에요. <laughs> 누가 봐도 근데 내 동생이긴 해, 이름이. 그다음에 이거는 수영복. 수영복을 요가복으로 챙겼고, 그다음에 여기 보면 어, 여기 아무것도 안 챙겼네요. 이거 붓기 캔디 질문을 진짜 많이 해주셨거든요. 근데 제가 못 알려드렸던 게 제가 여러분들이랑 약속한 게 있었어요. 뭐 붓기 캔디, 다이어트 용품 같은 그런 것들은 광고든 뭐든 안 한다. 나는 그런 거 안 믿는다. 막 이랬었거든요. 사람이 웃기게도 이게 맞는 게 생길 수 있잖아요. <laughs> 이게 그런 저의 맞는 템이고, 솔랑이라는 붓기 캔디예요. 친구가 공구하는 걸로 샀는데 하여튼 저는 공구할 생각은 절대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이거 붓기 캔디입니다. 이거 닥터 엘시아 삼사오 크림 챙겼고, 그다음에 헬로키티 화장품 챙겼고, 그 암튜브인데 하나 있어서 챙겼어요. 거짓말을 하지 말아라. 거짓말을 하지. <laughs> 그래도 일하고 갈 수 있어서 좀 다행이지. 한참 기다릴 텐데. 여행 일정이 있더라도 저는 무조건 택배 보내고 갑니다. <gasps> 주아! 주문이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지 또?
이게 무슨 일이야?
<laughs> 애기! 애기 언제 있었어? 애기. 무시하는데? 애기야! 애기야! 귀요미! 아이, 귀요미 갑자기 구독자들 앞에서 똥꼬 핥았어, 주야.
저희가 이렇게 사진 보내면서 제주도 갔는데 용돈 줄 사람 선착순 한 명 했거든요. 바로 성직씨. 손바닥. 귀엽죠? 크크크크. 축하, 축하, 당첨 축하. 그니까. 네. 그럼 기회 포기하시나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알겠어. 아, 내일 보내주겠다고 합니다. 그럼 이건 선착순이 아닙니다.
Was bestowed under the seat.
이거 봐, 이거 블루투스 안 되나? 이건가? 어, 해봐. 아, 아 맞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저희 지금 어디에 왔죠? 너무 잘해. 우리 튜브 불고 수영하러 갈 겁니다. 거기까지 안 깊나 보다. 응. <laughs> 어때요? 저 어린이 사이즈라고 적혀있어. <laughs> 보여줘.
이게 뭐야?
어린이 사이즈였어.
몰라. 그냥 해.
그렇지, 그냥 해야지.
어때?
우와, 좋다. 니 알리에서 이런 것도 사?
빨리 얼마나 유용한데.
우와, 나도 이런 거 써야겠다. 나 아직 하수였네. 개공주임지.
식사하셨어요?
아, 아니요.
고기국수 드셨어요?
아니요.
저녁 먹으러 가실
아, 그래요? 저희 회 먹으러 가려고 해가지고.
회요?
네.
나 어떻게 찍지 근데 이거? 김녕오라이 왔습니다. 여러분 진짜 영롱하죠? 아, 맛있겠다. What the fuck. 근데 그때랑 비슷한지 기억이 안 나네. 와, 진짜 빨리 먹어. 그럼 무슨 회든 이렇게 김에다가 묵은지 싸먹는 거 좋아하거든. 우와, 뭐 들어간 거야? 해물? 해물라면인 것 같은데? 어제 그 potluck 파티? Potluck 파티가 맞아? Potluck? Potluck? 하여튼 파티를 하면서 좀 다들 친해져서 술을 아침까지 마셨거든요. 아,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 한 시 오십 분이고요. 지금 벌써 일곱 시 오십오 분 비행기라 가지고 아직 시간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뭔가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밥을 먹으러 가보려고 합니다. 여기 꼬방에 밥 먹으러 왔어요. 에? 엥? 감사합니다. 와, 여러분. 이거 제육. 김치 전골. 냄새 개똥. 응, 응. 음. 왜 또? 마음에 드세요? 응, 괜찮죠? 찜, 찜 하세요. 진짜 신기하다.
네네, 고객님.
이건 뭐야, 근데? 아, 딸기인 거야?
어, 저희가 매장에 지금 손님이 계셔가지고 제가 지금 바로 전화, 조금만 이따 바로 전화 드리겠습니다.
아, 근데 안 가고 싶.
왜?
아니, 사야 될 것 같이 생겼다.
써야 될 것 같이 생겼네. 오빠 하나 사줄까?
어! 왜?
어? 어?
얼만데? 많잖아. 응?
그냥 진지하게 근데 하고 나도 한 개 셉 쳐먹어도 되나?
그건 안 되겠지? 그건 안 되지 않을까?
오케이. 이거 맛있겠다.
하기.
나 스티커 씌워줘.
어, 파인애플 맛 슬러시에다가 맥주 담은 거야.
아, 진짜?